도착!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가 바로 서울 북부지검입니다. 짜잔! 들어갑니다. 지금. 여러분, 여기가 수어 교육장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를 하면서 교육장을 세팅을 했어요. 손소독제도 비치가 돼 있고 또 마스크 착용도 필수.
자, 이렇게 손가락 세 개 갖고 해서 접어주시고 히읗. 엄지손가락이 안 보이잖아요. 엄지손가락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찌지 마시고 이 엄지는 접으시고 그 다음에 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좋은 수업이긴 한데 짧아서 엄청 어려워요.
자, 지금 이거 가지고 써보는 건데 기쁘다, 즐겁다, 반갑다. 감사합니다는 자, 왼손 손등이 위로 올라가게 해서 오른손으로 손등 위에 갖다 댔다가 끼는 동작으로 부드럽게 하면 가다, 오다, 일이라는 소리입니다. 일. 일한다 할 때 일. 일 가다 그러면은 출근한다는 비슷한 거죠. 뭐뭐 할 때 또는 시간 이런 뜻이에요. 자기 가슴을 가리키고 나서 한 바퀴 돌려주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당신을 하고 나서 이렇게 돌려주면 여러분 또는 뭐 너희들, 당신들 이런 뜻이라는 거죠. 모두라는 수화는 원을 만든 듯이 이렇게 와주시는 게 손 바닥면이 서로 맞닿게 붙여주세요. 그 상태에서 붙여주는 거예요. 이게 함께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하면은 수화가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대로 쭉 밀어도 사랑이고 약간 흔들면서 해줘도 사랑이에요. 이렇게 하면 가족. 가족 소개. 박수를 두 번 치시면 친구예요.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은 친하다는 뜻이에요. 남자랑 여자랑 만난다. 그래서 결혼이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나가면 남편, 아내. 남자가 여자로 변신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러면 몇 번 결혼한 거예요? 네, 세 번째 결혼을 축하해보는 건 안 이상하니까 한 번만 하는 동작이죠. 네, 환영한다, 축하한다 뜻이에요. 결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손자, 손녀, 아기라는 거예요. 살다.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가족을 소개합니다. 저는 아내, 그리고 아들, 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는 예, 뽀뽀뽀. 엄마가 안아줘도 예, 뽀뽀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뽀. 우리는 귀염둥이 뽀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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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뽀. 하시겠죠? 네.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 우리는 귀염둥이 뽀뽀뽀 뽀뽀뽀. 잘하시는데요. <laughs> 이거는 너무 좀 간단하잖아요. 좀 이렇게 그래도 좀 불러도 남들이 봤을 때 좀 멋있는 그런 노래들을 연습해서
유튜브가 어떤 거예요?
영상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이렇게 넘기듯이.
네. 아, 검찰이라는 것.
이건 이제 경찰이라는 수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건 재판이라는 수하고, 검찰 이렇게 하면 청,
방송이라는 수어는 어떤 거예요?
방송이라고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렇게 지금 카메라 들고 찍잖아요.
네. 네네.
이렇게 찍는 모습을 이렇게.
그러면 검찰 방송하면은
그러면 예, 너무 기네요. 예, 검찰 방송.
검찰 방송, 구독 꾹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예, 방송.
구독.
구독은 따로 없는데, 예.
이거 완전히 사신방송인데.
좋아요라는 거니까요. 좋아요.
좋아요. 어떠셨어요?
재밌어요. 예.
먼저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요새 뭐 코로나 때문에 수어에 관심이 높아졌잖아요. 소수자의 인권에도 좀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도 되고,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